뭐야? 징그러워, 헤어져.
터트립 벌써 오 회차가 됐습니다. 이제는 무엇을 터트릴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죠. 하지만 이제 때가 된 것 같아요. 스타라면은 누구나 한 번쯤 터져야 될 그런 것들, 뭐 범죄 그런 건 아니고요. 여러분, 저 연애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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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자기야! 아, 뭐야? 뭐야?
자기야!
뭐야?
윤희야!
막 공개해도 돼?
윤희야!
아니야, 이 기사 나면 어떡해, 기사 터지면.
아, 참, 괜찮아. 그냥 터트리지 뭐. 윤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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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으아!
어.
자기야! 사이즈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어떡해. 딱 맞아, 딱 맞아. 어떻게든 맞출게.
사이즈. 짠! 자, 여러분.
여러분, 저희 연애해요.
제주도에서 어제 밤에 만났습니다.
네.
어제 백호 씨와 한 장 걸치다가 지윤 씨가 그때 너무 아름다워 보여서 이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고마워, 지윤 씨. 아니, 윤아!
자기 오빠, 저희 결혼해요.
아, 그것까지는 아니고요.
저희 제주도에서 제이의 이효리 이상순 커플처럼.
아니야, 아니야. 야!
그래, 오빠 키스부터 할까?
아!
왜?
잠깐만!
왜 view 좋은 데서 하는 거야, 원래?
윤아!
왜, 오빠?
나 되게 보수적이야. 이렇게 사람 많은 데서 무슨 키스야, 갑자기. 야, 잠깐만. 우리 너무 진도 빨라. 야, 만난 지 하루도 안 됐어, 지금.
어제 새벽에 있었던 일 기억 안 나?
야! 아니야! 너!
저 핸드폰에 다 있어요.
아니야! 어.
그냥 터트리면 되잖아요. 입술 터트리겠습니다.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야, 정신 차려!
터트린다!
아, 그만해! 우리 지윤 씨가 요즘 근황이 어떤지 보겠습니다.
검색해봐요.
엄지윤을 검색하면은 연관 검색어에 엄지윤 축구 선수라고. 한혜진, 모니카, 풍자, 엄지윤, 내 편하자 툭. 와, 너 이렇게 바쁜 사람이었어?
오빠 바빠도 괜찮겠어?
어, 나는 괜찮아. 나는 일할 때, 아, 잠깐만.
그럼 바쁜 와중에 키스 한번 하자.
그러면 오늘 미션은 뭐죠?
저희 그 허니문이라고 아시죠?
헉! 허니문이요? 뭐 그거까지 찍으시게요? 어떡해.
오늘 터트릴 거는 꿀 터트립니다.
네. 꿀 터트린다는 게 우리 달달함을
아, 케미를 터트린다! 헉! 담배 냄새나.
왜 저러지 말라 했지. 나 담배 안 핀다고.
덥지 않나요, 오늘?
안 더워요.
더워서 저한테 그냥 벗, 벗은 거예요.
여러분, 더워하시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우리가 지금 사랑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너무 따뜻하잖아요. 저희 핫해서 그래요.
예.
네.
근데 저희 사진 찍다가 진짜 케미 터져가지고 서로 눈 맞아가지고 기사 터지면 어떡해요?
야, 유나!
좋아해요!
야!
어, 혹시 라이즈 원빈 씨?
어.
<laughs> 어, 라이즈 원빈 씨 느낌 약간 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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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럼 지금 찍어야 될 게 뭐예요?
보내드릴게요.
아, 역시 빵빵 터지는 LG유플러스 데이터를 한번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어, 이거 좀, 이건 진짜 눈 맞겠는데, 이거 진짜로?
어, 이거는 키스각이잖아요.
아니, 야, 미안한데 최근에 키스 혹시 언제 하셨어요?
이잖아. 어제.
<laughs> 그러면은 오케이, 알겠어. 나 지금부터 진짜 몰입해서 우리 엄지윤 씨랑 한번 제대로 연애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자기야, 우리 이걸로 한번 찍어볼래? 자기야, 이렇게 쫙 펴야 돼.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셋.
둘, 셋, 약간 이렇게. 그렇지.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상태로. 지금이에요. 아! <laughs> 자, 간다. 할게요. 하나, 둘, 셋. 아, 자, 자, 하나.
<laughs> 이거, 이거 정말.
아, 자꾸 이거 왜 올라가는 거야? <laughs> 하나, 둘, 셋.
아, 제발. 어?
어! 됐다.
나왔어.
됐어, 됐어, 됐어.
어?
지금 진짜 미쳤다. 나 지금 이 사진으로 사랑을 느꼈어.
너무 이쁘다.
오늘 배경화면이다, 이걸로.
진심?
우와! 미쳤다! 너 진짜 나랑 사귈래? 는 뻥이야!
난 뻥이 하나 못 들었어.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와, 자기야, 이거 봐, 유나. 이쁘다, 이쁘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진짜 나 너무 잘 찍어.
그래?
기가 막히지?
어, 좀 찍어보긴 했네. 어떤 년, 어, 이거 할래?
기가 막. 오, 이거다, 이거다. 여기서 점프를 하면 돼.
사진의 다양성을 위해 소품도 있어요.
어? 샤넬이네, 샤넬.
아, 너 이런 걸 보니?
이게 뭐야?
내가 해줄게. 감독님, 달달 모먼트 들어갑니다. 잠깐만요. 와, 잠깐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지금? 아, 진짜 너 진짜 예뻐, 지금.
갈까요?
인간 삼각대씨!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보자, 보자, 보자. 야, 잘 찍는데?
와! 아니, 샤넬 모델 같아.
어.
샤넬 ambassador 되는 거 아니에요? 저 이런, 아, 이런 여자야.
자기야.
모르고 만났어?
너 도대체 어떤 여자? 나 지금 당연히 널 모르지. 지금 만난 지 하루도 안 됐고. 솔직히 어제 술 마셔서 기억도 안 난. 어?
어? 기억 안 나?
<clears throat> 아니야, 아니야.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일단 술을 진짜 먹고 갑자기 야놀자를 깔아가지고.
기억이 잘 나요. 아니야. 아야! 어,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우, 난 그쪽이 더 나은 것 같아. 같이 하나 찍으실래요? 네.
야, 잘생겼네.
누가 더?
라이즈 원빈 씨. 어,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오, no.
남자친구는 혹시 이런 거 없어요?
없어요.
아, 그래도 한번 해주세요. 어, 남자친구 일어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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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친구 일어난다. 어, 쟁반 춤추려고. 쟁반 춤추려고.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없네.
없네.
야, 나 너 닮아가는 것 같아.
그래, 우리 그러니까 커플이지.
사랑하면 닮아간다는 게 맞는 건가? <laughs>
어?
어떡하면 좋아, 진짜로 이거. 여기 매장에서 엄청 핫한 짐바라 선셋이래. 그리고 이게 청귤 레모네이드인데 <laughs> 안 되겠다. 나 공개한다. 진짜 공개해야겠어.
그렇게 걸리자, 그냥 자연스럽게.
<laughs> 나 진짜 공개합니다. 나 이렇게 내 여자친구 테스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 넘치는 사람 좋아해요. 이거 누르면은 고민할 필요도 없이 바로 올라가는 거 알아요?
올리, 올리자.
잠깐만. 아, 잠깐만! 그 만약에 진짜 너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사귀고 싶어. 그럼 어떡해?
아, 나는 근데 솔, 솔직하게 그냥 말해.
뭘?
좋아한다고.
진짜로?
뭐야, 장난치지 마. 이러다가 계속하면 이제, 어?
어, 어,
장난이 아니네?
어.
그럴 때 진지하게 바로 좋아한다니까?
어, 어, 너 flirting 좀 잘한다?
어, 돌고래다 이러고 뒤에 돌아봤을 때 좀.
여보세요? 경찰서죠? 아, 근데 너무 좋다. 그래도 우리가 제주도 왔으니까 둘레길은 걸어야지.
이게 둘레길이구나.
음, 사랑인가요? 혹시 여기 사랑하고 계신 분 계신가요? 지훈이를 닮은 우리 우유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까?
아이스크림 파는 거야?
맞아.
크림을 먹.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이름이요? 송가인.
자기야, 비슷한 거라도.
개명하면 되는 거지.
여기가 밀크티랑 아이스크림이 정말 맛있대.
난 아이스크림.
저는 그러면 저를 닮고 늘 굉장하고 늘 신선하고 늘 멋있는 어썸 어썸 밀크티 하나 주십시오.
이렇게 메뉴 시키면 진상이죠.
아, 아, 지훈이가 해야지.
아, 오빠. 어. 아, 사장님.
그래,
아, 괜찮아요.
아, 저희 아시죠?
아,
저희 누군지 아시죠? 저희
송, 송가인 라떼 좋아.
어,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와, 얼그레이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다.
어, 잠깐만. 자기야, 유나, 왜 윤이 혼자 먹어?
응? 먹어봐.
야! 그냥 먹는 거니까 의미 부여하지 마.
어우, 섹시하다, 섹시해, 오빠. 어때, 맛은?
맛있다. 뭔가 얼그레이 아이스크림에서 특별한 맛이 좀 더 들어간 느낌이랄까?
그치?
음.
아밀라제.
<laughs> 야, 근데 유나 너랑 있으면은 진짜 너무 재밌다.
어, 진짜?
나는 좀 이 순간을 좀 즐기고 싶어. 여기 봐. 내 마음이야.
와, 뭐야?
광활한 내 마음. 이만큼 내가 널 품을 수 있다는 거지.
어, 여기 꽂혀놓을게요, 이렇게.
오, 뭐야?
제주도는 이게 좋아.
<laughs> 야, 이거 너 이런 게 있었어?
인삼시네.
으악!
됐어요? 네. 야, 근데 자기야 이거 삼각대가 진짜 이거 아닌데? 어,
근데 이거 조금 내가 나은 것 같아.
자기야, 미래의 모습인데 우리의 미래의 모습?
어? 어? 너 설마 덱스? 이렇게 찍으면 돼.
좋아, 낯가려?
이렇게.
<laughs> 좋아, 그러면은 엄마 한번 볼까? 헉! 어, 울지 마.
이게 쉽지? 그치? 잘했어. 나 연하 좋아하긴 해.
팬미팅도 한번 갔어.
어, 진짜요? 어, 자기야. 자기야.
헤어졌습니다.
자기야.
해리!
어, 좋아요, 좋아요.
에우!
자기야, 미안해. 자기야, 미안해.
저 지금 바람 피는 거야?
미안하지만 너가 한 다섯 번이나 아니
난 괜찮고 넌 안 돼.
여기 같이 뭐 일하고 오신 거예요?
스냅 촬영.
어?
아, 오, 잘 됐다. 그러면 우리 지금 스냅 촬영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걸 좀 찍어야 되거든요, 이런 거. 어때요? 좋아.
어, 포즈만 취하시면 그냥 셔터 눌러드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laughs> 저기가 잘 나올 것 같은데.
목장?
어, 역시, 역시, 역시. <laughs> 인간 삼각대가 하나 더 생겼어.
저 표정도 예쁘게 좀 해주세요.
어떤 표정을 해야 될까요?
사랑스럽게 서로를 바라보.
그녀가 가장 이뻤던 순간으로 돌아가면 되는 건가요?
반했던 순간으로.
저희 집 앞에서 토를 했던 그녀가.
어? 김치 부침개 시절?
하나, 둘, 셋.
우와!
오!
만족스러워요, 저는.
오!
우와!
어때요? 지금 팬미팅으로 오셨었는데 제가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됐는데.
굉장히 좀 떨리는데 괜찮습니다.
네.
원래 좋아하는 사람은 다 떠나가니까.
혹시 칼덕인가요?
아는 사람만 아는 히든 스팟이.
와.
와, 여기 좋다. 여기가 라라랜드네. 여기쯤 되겠다.
너무 멋있는데?
너 한번 자세 취해봐. 하자. 어, 좋은데?
이거야말로 라라랜드인데?
<laughs> 아, 근데 너무 이뻐서 지금 나 이거 올려도 돼?
어, 다 올려도 돼. 어제 우리 뽀뽀하면서 찍은 것도 올려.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너 그거 어제 그냥 꿈이야, 꿈.
근데 여기 두 분이서만 찍기 좀 아쉬울 것 같아가지고.
네.
또 누가 껴요?
<laughs>
그래서 매니저 스태프분들이랑도 사진을 찍으면은 그래서 좀 재밌는 사진.
어.
그래서 이기시는 분한테 저기 우유 샌드를 팔아요.
우유 샌드.
어? 맛있겠다.
아.
우유 샌드 맛있더라고요.
저 인삼님이랑 찍을래요.
매니저 바, 바꿔서.
어, 좋아요. 매니저님 성함이 혹시 어떻게 되죠?
세양이.
반갑습니다, 세양씨. 잘 부탁드려요. 네, 네.
손잡지 마!
가시죠, 세양씨.
네.
세양씨 가시죠. 수고하셈.
아, 이게 웃겨야 돼. 엽기적이고. 아, 두 분이 좀 재밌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주인공이 저희가 아니에요.
아, 이게 웃겨야 돼. 엽기적이고.
자. <laughs> 아니, 우린 이미 끝났어.
난 세 장이나 있는데 어떡하지?
일단 저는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뿜어내고 있는 제목 아. 도너츠. 흡연자라면 꼭 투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제 우리 지윤 씨가 좀 재밌는 걸 했다면 저는 조금 더 시적이면서 감성적인 걸 좀 챙겨봤습니다. 제목은 어? 길을 가다 아름다운 솔방울을 발견했네? 라는 사진입니다.
어?
<laughs> 길을 가다 아름다운 솔방울을 발견했네와 글쎄요, 삶은 참 어려운 거겠죠? 라는 사진입니다. <laughs>
세양이 왜 이렇게 솔방울 같냐?
자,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대결은 어떻게 보면 코믹과 감성의 대결입니다.
어,
어.
제가 흡연자긴 합니다.
어, 아, 이런.
네.
하지만 감성으로 가겠습니다.
아! 그래서
아.
정혁 승!
도너츠 감성 없으세요?
세양아! 세리머니 하자, 세리머니! 투명해자 go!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기서요?
네, 여기서.
등받이가 없는데?
어, 지윤 씨 등받이 go!
어, 해줄게, 해줄게.
<laughs> 지윤 씨 등받이.
정혁이 오빠 약간 쓰레기네!
고맙습니다. 어.
진짜 별로죠.
<laughs> 너 이러고 나 좋아한 거 아니었어?
나 좋아해. 이런 모습 때문에 사귄 거야.
여기가 어디냐면은 탐나는 농장이라고.
응. 따는 것만큼 가져가는 거야?
그럼 자기야, 유나 어때?
귤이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따야겠다.
자, 준비됐어요, 저. 빨리 해주시겠어요? 저 너무 아프거든, 너무 힘들거든. 슬슬 성, 성깔이 나올 것 같아요.
아니, 잠깐만. 일, 앞으로 해서 이쪽으로 더 와주세요. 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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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가, 들어가.
아! 나 집에 갈래.
저러다 서울까지 가버리면 어떡해요?
응?
자기한테 주고 싶은 선물. 자기 닮은 귤.
어쩜, 어쩜. 아! 어떡하지? 나도 지윤이를 위해서 하나 선택했는데 너도 곧 날 따라가고 있다는 거 표현하고 싶었어.
나 안 보고 있어.
너도 얼마 안 남았어라는 귤이야. 우리 행복해요.
사랑해.
<laughs>
아직은 내가 조금 더 싱싱하다.
와, 이거 봐요. 이거 너무 싱싱하다. 준이, 내가 이거 준이 배고픈 거 같으니까 내가 해줄게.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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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씨발. 야! 야, 야, 괜찮아? 오! 오, 작점이다! 우와!
완전 커, 오빠.
이거 진짜 너무 작아서 그래.
엄청 큰데?
너 어젯밤에 나한테 입이 정말 섹시하다고 했잖아. 보여줄게. 섹시함이.
어. 설마 이게 들어간다고? 헉! 우와. 뭐야? 징그러워, 헤어져.
<laughs> 난 정확하게 저거를 두 개를 먹을 수 있어.
누구신데 우리 오빠 얼굴 닦아주시는 거예요?
<laughs> 야, 너, 너 이렇게 눈이 몰려있냐? <laughs>
오빠 그냥 나야! 딸게.
어, 따줘. 와, 지윤아, 지윤이 고생하니 힘- 힘드니까 내가 넣어줄게.
완전 커. 나 이렇게 큰 귤 처음 봐.
어때? 내 마음이 느껴지니? 내 마음이야, 그게.
어, 고마워.
알지? 겨울에 이불 안에 들어가가지고 영화 보면서 한두 개씩 까먹는 거.
같이 그렇게 까먹자 우리 올 겨울. 대답.
네?
그러면은 그 귤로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진실 게임. 대답하기 힘들면 술을 마시는 거 대신 귤을 하나 먹는 걸로.
어.
저부터 질문해도 돼요? 정혁, 너 나 좋아하냐? 나 이런 거 좀 예민해. 대답.
당연하지.
네, 진실 게임 하실게요.
<laughs>
아, 진심으로 내가 사귀자고 하면 사귈 거야?
아니, 귤이 너무 먹고 싶어서.
그럼 사귀자. 벌써 디엠 왔습니다. 정혁 오빠랑 사귀어요? 그래서 대, 답장했어요. 네.
야! 사겨요. 두기 사깁니까?
답장해 네라고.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
오빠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우리 운명 공동체예요.
무슨 소리야!
같이 가요 그냥.
오케이, 그러면 너 나랑 커플 유튜브 할 수- 하면은 쇼박스 안 할 수 있어? 야, 잠깐만. 너 아, 진짜 너무하네.
노코멘트 할게.
와, 지윤이랑 잠깐 동안 엄청난 걸 많이 찍었어, 지금.
우와.
우와! 감귤 꿀이야, 이게 진짜로. 야, 우리 윤이 고생했으니까 이거 마셔.
어, 오빠 개고생했어.
<laughs>
아, 오빠 일단은 오늘 하루 동안 내 남자친구로서 너무 나를 잘 이끌어주고 행복하게 해줘서 고맙고 받아들일게.
음, 그래, 지윤아. 오늘 와줘서 고맙고 정산 될 거야.
알겠어.
음, 손이 차갑다. 이렇게 따뜻하게 주머니에 손 꼭 넣고 있어.
네, 여기까지 연기였고요. 다음 팔찌 끼고 하자.
야! <laughs> 어때, 오늘 온 게 좀 후회돼?
어, 뭐야.
아니면은
난 너무 잘 나온 것 같은데?
어, 진짜 왜, 왜?
오빠라는 사람 얻어가잖아.
저도 근데 지윤 씨 매력을 많이 알게 된 시간인 것 같아요. 예, 진짜 지윤 씨가 연애할 때 진짜 재밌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저랑 사귈래요?
<laughs> 기승전 뭐 사김이야.
어쨌든 뭐 이제 터트립 하면서 정말 짧지만 여러 가지로 다시는 경험을 하지 못하는 곳에 가서 너무나도 재밌었고요.
시즌 투도 기획할 수 있으면 또 불러주세요.
그러니까
그때 우리 인도 가요. 다 같이 고생합시다.
<laughs>
아니 미국, 홍콩.
야, 좋다 좋다. 계속해봐. 안 될 것 같으면 계속해봐. 되면 신기하겠다 야.
우리 결혼?
<laughs> 어쨌든 여러분 LG유플러스 데이터 믿고 맡겨주시고요.
같이.
그만큼 빠르고 좋은 LG유플러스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그리고 터트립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터트립 화이팅! 시즌 투 가자! 음, 미쳤다.
<laughs> 하나, 둘, 셋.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